안녕.
안녕. 크리스마스 날씨가 왜 이래?
아, 오늘 크리스마스 참.
헐, 크리스마스다.
<laughs>
하나, 둘, 셋. 메리 크리스마스! 우와! 하나, 둘, 셋.
아, 또 뭐 떨어뜨렸어.
아, 오늘이 왜 이래?
야, 그거 김다혜 주자.
아, 쿠키 떨어졌어. 이미 한 개 또 떨어짐.
나 쿠키 제일 안 떨어진 거 먹을게.
아, 제가 이걸로 얼굴을 가려볼게요.
헐, 가렸다, 가렸다. <laughs> 그래, 그래.
그래, 그래?
이제 그만 찍자. <laughs> 야! 너 뭐 하는 애야? <laughs> 아니, 몰라.
네? 아, 너 친구야?
아니, 몰라. 안녕.
안녕.
제주도 날씨는요, 하나도 안 추워서 패딩도 안 걸쳐도 될 날씨예요.
그런데 김다혜가 <laughs> 패딩을 지연이한테 가지고 오라고 했대요.
근데 김다혜가요.
그래서 지연이가 입고 왔는데 다혜는 안 입고 온 줄 알았는데.
<laughs> 김다혜 갔는데, 나 사실 패딩 말고 다른 것도 챙겨왔는데 라고 할 것 같아.
어, 맞아, 맞아.
왠지 알아? 난 이거밖에 안 챙겨왔거든.
근데 딱 지금 날씨 좋지 않아? 어.
그냥 이거 그냥 이런 거 안 입어도 될 날씨야.
맞아, 맞아. 딱 진짜 가을 같아.
내 말이.
근데 겨울 아니냐? 크리스마스 날씨가 왜 이래?
아, 오늘 크리스마스 참.
헐, 크리스마스다.
<laughs> 근데 진짜 어떤 분위기도 없다고.
여러분, 저희 이제 내일 모레 21살이에요.
헐, 말도 안 돼.
하.
또 하하 거리고 있네, 또. 이제 울 것 같아. 이번 두 번째 단계냐?
그거 너무 말이 길어서 줄였어, 한 단어로.
아우, 진짜.
하.
도착해서 볼게요. 뭐, 그거 파티? 응. 야, 근데 너무 무서운데, 여기? <laughs> 왜 울고 있니? 응애, 응애. <laughs> 어머, 깜짝아. 헐.
이 바닥인데 아무것도 안 보여.
사람. 뭔 냄새야?
다혜 냄새.
우와.
바다다. 제주도 같지가 않아. 따따다 뚜뚜뚜. 여기 어디야?
이랑 나 여기 밖에랑 왔었어.
카페인가? 카페?
밖에만 신고.
너네 엄마가 사줬다고? 네가 사달라 했지?
그거 근데 양말로 하신 게 아니라 약간 수세미 같은 걸로 하신 거 아니야?
아. 짠. 산타 할아버지예요.
어디서 끼우죠?
와.
왕!
와, 어떻게 해야 돼? 뭐 해?
잠깐만, 나 사진 한번 찍게. 메리 크리스마스!
Merry Merry Christmas.
야, 메리 크리스마스 음하하 하자. 어때?
아, 산타처럼?
어, 메리 크리스마스 음하하.
음악!
<laughs> 알겠지, 알겠지?
오케이. 오케이.
나만 하게 두면 또 가만 안 둔다.
알겠어, 알겠어.
알겠지, 알겠지?
다 같이 하고 끊는 거야.
아, 알겠어. 좋아, 좋아. <laughs>
하나, 둘, 셋.
메리 크리스마스 음하하.
하나, 둘, 셋.
재밌다. 즐거워.
나 너무 행복해. 와! 아, 역시 너희들이 제일 좋은 것 같아. 아, 이런 게 음하! 아, 오일이 없는 참깨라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라면 먹어, 뭐.
불량 제품인가? 너무
맛있다. 또 껴주면 안 돼?
에이, 나 깨끗이.
너 이제 김장 닥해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아이쿠.
아이코.
울어버릴지도 몰라.
안녕, 뚜뚜예요.
<laughs>
안녕, 비키예요. <laughs> 안녕, 다케예요. <laughs>
다케패치. 왜 우린 한 장이야?
아니, 얘 교대 붙었던 날.
왜 우리 한 장이야? 얘가 뭔 소리야?
아니, 그게 아니라. 아니, 얘 교대 붙었던 날 편지를 하나 써줬거든?
아, 합쳐서 준 거야?
이게 너 거고?
이게 내 거야?
나도 이게 너 거, 이게 너
2학년 되는데.
봐봐, 너는 뭔데?
거울이야.
봐봐. 아, 넌.
야, 왜 또 나한테 이런 거 줘? 진짜 나한테.
난 대체 누굴 닮아서 예쁜 거지? 공주병이라서 준 거. 나는. 뭐? 아, 잠깐만. 아, 왜 나야? 왜 나야? 야, 야, 잠깐만. 야, 어딜 때려.
야, 바뀌어, 너 왜 자연스럽게 내 무릎에 머리 대?
이렇게 파우치 블링 블링. 안녕하세요.
What's in my pouch 타임입니다. <laughs>
<laughs> 비가 어느새 그쳤는데요.
말투 왜 그래?
<laughs> 저는
<laughs> 비가 그쳤는데요. <laughs>
코가 막혔는데요.
모기한테도 물렸잖아요, 전지현 씨.
모기가 제 볼에 뽀뽀했거든요.
봐봐, 방에 모기가 있어. 근데 잡을 수 없어.
<laughs> 삽살개다, 삽살개다.
창문도 열 수 없어.
아, 계속 찍고 있을걸. 아, 레전드인데.
파괴했습니다.
얘들아, 나는 살았다. 저희는 도착을 했는데요. 애들이 죽어가고 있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새끼. 새끼 진짜. 이거는 새끼덮밥.
잘라서 올려. 찍죠.
이거는 매콤 새끼덮밥. 잘 먹겠습니다.
근데 좀 야채가 많네. 뭐뭐 들었어?
맛있겠다.
배가 어찌나 고팠는지.
<laughs> 맛있게 먹어볼까요? 이렇게 야금야금.
매워.
그치?
맛이 어떠세요? 매워요.
여기는 카페예요.
네, 카페예요. 안녕, 투투예요.
안녕, 다케예요. <laughs> 너 가초잖아.
카초예요.
나와?
이게 뭐야?
얘들아, 내가 리모컨 장착했어.
와.
찍고 있어. 저거 한번 누르면 이렇게 되거든? 이렇게 찍지 마.
오, 있어 보인다, 있어 보인다. 다시 한번, 다시 잡아주세요. 다시, 다시.
6년을 연장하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기본급 체계를 어떻게 늘리냐가 나도 언제나게
빨리 먹고 싶어, 얘들아. 볼게요. 맛있다.
<laughs> 연기가 늘었다. <laughs>
막걸리 확 풀린다.
맛있다.
오, 다키야 이쁘게 나온다.
우리 여기 사진 찍으러 온 거잖아.
환영합니다.
자, 이제 먹어볼게요. 짜잔.
휴가를 지금 아니면 진짜 휴가.
이쪽이 예쁘.
오늘 다 사진 찍느라 난리 났어.
약이요, 약이.
근데 나도야.
그 정도 게임을.
이제 찍고 있어.
저희 두 명이 사라졌어요, 여러분. 어디 갔냐고요?
어디 갔을까요?
바로 저 뒤에서 셀카를 <laughs> 찍고 있죠. <laughs> 역시 인스타 충들은 달라요?
자기 지금까지 찍었어요.
난 아니야. 야, 예쁘다.